폭스TV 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역시 폭스TV의 수중세계에 함께 가보시죠. 자, 물색이 굉장히 좋은 가운데, 아니 그런데 이게 뭡니까? 네, 보시다시피 원줄이 또 이렇게 끊어져서 있네요. 원줄을 열심히 잡아당겨서 수거를 해줍니다. 자, 밑에 보시면 채비가 그대로 달려 있네요. 떨어진 지 얼마 되지 않은 봉돌인 것 같습니다. 자, 물색이 굉장히 좋은데다가 보시다시피 아주 풀 같은 게 많죠. 그리고 저는 슈트도 안 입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상황일까요? 자, 이 영상은 제가 여름에 7월 달에 찍어 놓은 영상을 자, 좀 바빠서 이제야 업로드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보시다시피 원투 채비에 청개비와 혼무시를 끼워 놓고 어디에 더 물고기들의 반응이 좋은가 라는 컨텐츠를 찍었던 것인데요. 함께 살펴보시죠. 자, 먼저 용치 놀래기가 왼쪽이 일반 청개비고요. 오른쪽이 혼무시입니다. 일단은 청개비에 먼저 반응을 보이고 있네요. 그러다가 갑자기 혼무시 쪽으로 눈을 돌리더니만 혼무시를 또 열심히 뜯어먹고 있습니다. 참갯지렁이죠. 자, 혼무시를 또 선호하는 용치 놀래기는 지금 혼무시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뜯어가면서 용치 놀래기가 이렇게 혼무시를 뜯어먹는데도 불구하고 크게 어떤 어신의 영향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혼무시는 지금 많이 뜯어져 있고요. 왼쪽에 있던 청개비는 거의 그대로 있는 모습입니다. 자, 조금 더 지켜보시면, 자, 계속해서 물고 뜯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아주 용치 놀래기가 혼무시를 더 좋아하는 것 같네요. 고기가 조금 더 많이 오면은 더 반응을 살펴보기가 좋을 것 같지만 지금은 어떻게 됐든 간에 뭐 용치 놀래기 한 마리가 왔는데 처음에 분명히 청갯지렁이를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혼무시에 더 관심을 가지네요. 자, 여기 노무라 잎집 해파리가 있습니다. 여기 쏘이면은 아주 독성이 강한 해파리이기 때문에 여름에 항상 조심하셔야겠고요. 자, 여기 모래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복섬들이 모래에 숨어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자, 이쪽에도 있네요. 자, 그런데 뭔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이 고기는 자세히 보니까 양태네요. 복섬이 아니고 양태였습니다.
자, 다시 채비를 세팅을 새로 해서 청개비하고 혼무시를 같이 비교해 놓고 있습니다. 자, 눈동자를 굴리고 있는 복섬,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이러다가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도망을 가는 복섬이었습니다. 그리고 개가 있네요. 야, 내가 누군지 알아? 가까이 오지마. 문다. 가까이 오면은 깨무는 수가 있... 뭐야 이거. 아이 참 이러면서 네, 개가 숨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또 자, 뭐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고기죠. 실고기라고 해서 아주 뱀처럼 생긴 실고기가 있습니다. 이런 고기도 해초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고요. 네, 도망을 가버리는 실고기. 네. 자, 그 다음은 네, 채비가 보시다시피 그 염주찌를 사용해서 띄울 채비. 자, 이렇게 채비를 띄워 놓으면 뭐 농어라든가 이렇게 떠서 무는 어종들한테 굉장히 어필하기가 쉽겠죠. 자, 여기 그런데 이게 뭡니까? 감성돔이 풀 사이에서 숨어서 쉬다가 도망을 가고 있습니다. 감성돔이 있었고요. 자, 염주찌 채비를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예, 요 염주찌의 부력으로 이렇게 위로 띄워서 쓰는 채비고요. 네, 자, 복어가 나타났습니다. 복어가 그냥, 예, 사정없이 그냥 꼽아버리네요. 완전 뭐 일대 망설임도 없이 그대로 먹이에 갔다가 바로 꼽아버리는 복섬들입니다. 자, 복어는 보시다시피 청개비, 혼무시 따질 것 없이 그냥 다 좋아합니다. 자, 다시 막 와서 막 달라드는데요. 복어는 자, 혼무시보다는 또 청개비 쪽에 더 반응이 좋네요. 자, 혼무시도 역시나 또 물어뜯고 있습니다. 오른쪽이 혼무시, 왼쪽이 청개비입니다. 혼무시를 또 열심히 물어뜯고 있는 복섬들. 자, 복어가 밑에서 수중에서 이런 입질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아주 깔짝깔짝깔짝 하는 입질이 아마 초리대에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이렇게 크게 뽕돌이 완전 막 휙휙 가져갈 만큼의 그런 움직임은 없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초리대에 그런 움직임밖에 나타나지 않겠죠. 자, 복섬들이 때로 나타나서 열심히 미끼를 다 뜯어먹고 있습니다. 복섬들은 뭐 청개비, 혼무시 가리지 않고 열심히 뜯어먹고 있네요. 자, 한 마리가 걸렸나요? 물었나요? 아, 아니네요. 계속 열심히 물어뜯고 있습니다. 아, 그때 이게 뭔가요? 네, 보리멸이 나타났습니다. 보리멸이 또 열심히 냄새를 맡고 먹이를 먹으려고 다가왔네요.
하지만 욕심 많은 복섬들이 미끼를 내줄 리가 없죠. 계속 주변을 빙빙 돌고 있는 보리멸. 보리멸이 좀 같이 먹자고 하지만 복섬들은 절대 내주지 않고 물고 그대로 계속 씹으면서 바늘까지 삼킬 기세로 지금 뜯어먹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면 보리멸이 또 왔죠. 보리멸이 왔다가 뭔가 맛있는 냄새를 맡고 왔는데 복어가 계속 저러고 있으니까 그냥 가버립니다. 복어가 지금 보시면 계속 조금 야금야금야금 씹으면서 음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 와중에 또 바늘은 빼놓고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미끼를 따먹는 복어들. 저게 이제 복어의 주특기죠. 미끼 도둑. 예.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 7월에 촬영된 영상이고요. 자, 업로드가 늦어가지고 지금 업로드 할 뿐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채비를 회수합니다. 회수를 하고 회수하는 장면을 찍기 위해서 제가 채비를 한번 따라가 보기로 합니다. 웜에 채비를 어찌나 빨리 감아버리는지, 예, 불이 나게 핀질을 해서 가도 따라가지를 못했네요. 자, 혼무시하고 청개비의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자, 이거는 염주찌 채비, 네, 띄울 채비에 관한 영상을 찍는 장면입니다. 자, 이렇게 염주찌로 부력을 이용해서 띄워 놓았지만은, 네, 농어 같은 게 한번 와서 이렇게 먹는 장면이 찍히면은 굉장히 좋을 텐데, 역시나 복어들에게 뜯기고 있는 청개비입니다. 복어가 왔다가 청개비를 보고 그만 돌아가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